반갑습니다. 금장다육맘입니다. 자, 오늘 화요일은요, 울산 힐링다육에서 만나는 날인데, 자, 왔더니 또 예쁜 애들을 또 요렇게 예쁘게 또 세팅을 해 놓으셨어요. 지금 어, 다육화분 수제 공방분들 쭉 나열이 돼 있죠. 자, 빈 화분들, 자, 저기 끝까지 나열이 돼 있고, 그다음 앞쪽에 보시면 아래쪽에 이렇게 세트 구성을 또 예쁘게 해 놓으셨더라고요. 그 다음 여기 다육이는 덤으로 선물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. 삽목판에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있던 아이들 있잖아요. 요거를 다 뽑아가지고 손질 다 해서 지금 요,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올려 놓으셨어요. 요 아이들은 전부 다 선물로 어, 그냥 보내드린다고 합니다. 자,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. 그러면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 번은요. 자, 아마 요거 처음 보실 텐데, 자, 이름이 에스 이 에이 엔 뒤에 보여드릴게요. 자, 썬이라고 합니다. 요 화분은 N공방에서 나온 화분이라고 하세요. 자, 여기 지금 속파기분으로 옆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생긴 모양. 자, 이 아이 어, 삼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사이즈를 재보면 요거 입구가 조금 좁게 나왔는데요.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, 자, 높이가요 거의 십사, 십오 정도 됩니다. 모양이 이렇게 예쁘게 빠졌어요. 일 번 삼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이 번도 N공방에서 나온 썬 화분님, 쏜, 쏜. <laughs> 자, 요것도 모양을 보시면 블랙 컬러인데요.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빠졌어요. 자, 얘도 사이즈를 재보면 외경으로 잽니다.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. 자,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 됩니다. 사이즈 제법 큰 아이죠. 이 번이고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삼 번 N분이고요. 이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. 자, 블랙 컬러 라인 봐주세요. 자, 이것도 사이즈를 재면 외경으로 잽니다. 팔 센티미터. 자, 높이가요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. 사 번도 N분입니다. 색상 예쁘죠? 산뜻하니. 자, 이 아이도 삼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이것도 사이즈를 재보면 어, 입구 팔 센티미터, 그 다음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. 사 번 N분입니다. 자, 오 번은요 본본분이고요. 어, 요거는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혹시나 종이컵하고 사이즈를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. 사이즈 큰 편이죠? 자, 이 아이 이만 구천 원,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, 그 다음 높이가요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. 옆모습 요렇게 생겼어요. 육 번, 자, 본본분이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이건 사이즈가 제법 크죠? 자, 보라색. 자, 요런 아이고 사이즈는, 자, 이거 다 속팍이네요. 구 센티미터, 그 다음에 높이가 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. 육 번입니다. 자, 칠 번 본본분 삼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앞에 큐빅이 예쁘게 박혀있죠. 자, 사각. 자, 윗모습 이렇게 생겼고요. 사이즈는, 자, 거의 얘는 십 센티미터 되네요. 십 센티미터. 높이가요 팔 점 오 센티미터. 본본분 칠 번입니다. 팔 번 본본분이고요. 삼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이것도 예쁘게 생겼죠?
모양이 참 예쁘게 빠졌어요. 앞에 그림까지도. 자, 사이즈는 자, 외경으로 잽니다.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. 그 다음 높이도 거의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구 번이고요. 본본분. 자, 요 아이는 삼만 삼천 원입니다. 요거는요, 옆에 보시면 구우면서 이렇게 살짝 터졌다고 해요. 그래서 금액을 사이즈가 크지만, 어, 금액을 착하게 내주셨는데요. 사이즈가 얼마냐면 얘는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. 높이가요 구에 구 점 오, 십 요 정도 되네요. 자, 구 번 본본분 삼만 삼천 원입니다. 십 번은 온분입니다. 온분도 가격대 꽤 나가죠. 자, 요거는 삼만 칠천 원입니다. 요 온분은요, 어, 요 위쪽에 보시면 살짝 사용감이 있어요. 그래서 사장님이 여기 화 X 해 놓으셨죠. 그래서 금액을 온분이지만 가격을 착하게 내주셨습니다. 삼만 칠천 원. 자, 사이즈 크죠? 요거는 외경으로 재면은 거의 십 센티미터 되고, 높이가요 십이 점 오 요 정도 되는 온분 십 번입니다. 십일 번 온분이고요. 삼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사각 온분이에요. 자, 모양 보시고, 자, 사이즈를 재보면 이것도 구, 어, 구 센티미터, 그 다음에 높이가 십일 점 오 이렇게 되네요. 십일 번입니다. 십이 번 온분이고요. 자, 예쁜 화이트 계열이죠. 크림 색상. 자, 요거는 이만 칠천 원입니다. 모양 예쁘죠? 주머니 모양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생긴 건데, 자, 사이즈를 재보면 팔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. 자, 높이가 십 센티미터 됩니다. 십이 번입니다. 십삼 번 온분이고요. 삼만 천 원이에요. 자, 이것도 사각 모양 보시고 온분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자, 이것도 사이즈 잽니다. 팔 센티미터 나와요. 그 다음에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되네요. 십삼 번 삼만 천 원입니다. 십사 번 온분. 자, 색상 네이비 색상이죠. 청색. 자, 요거는 삼만 칠천 원입니다. 사이즈도 이렇게 커요. 자, 보시면 사이즈 구 센티미터, 입구가 살짝 좁게 나온 스타일이죠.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십사 번입니다. 십오 번 온분이고요. 삼만 칠천 원입니다. 이 아이도 사이즈가 이렇게 제법 커요. 자, 보시면 이렇게 생긴 아이. 자, 사이즈 볼게요. 어, 십 센티미터 나오죠. 십 센티미터. 일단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. 십육 번 온분이고요. 이만 구천 원이에요. 요 칼라도 되게 오묘한 색감이 예쁘죠. 자, 이렇게 생긴 온분. 위에도 모양 보시고 사이즈. 자, 사이즈가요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그 다음 높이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. 십육 번입니다. 십칠 번 온분이고요. 삼만 사천 원입니다. 깨끗한 화이트 색상 보시면 자, 이렇게 생긴 아이. 자, 사이즈 어, 지름이 구 점 오 센티미터, 일단 높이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십팔 번 온분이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건 아래쪽은 사각인데 위에는 둥근 형태, 요런 형태예요. 자, 외경으로 재면, 어, 거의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, 그 다음 높이가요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. 아래쪽 이렇게 사각.
자, 위에는 둥근 형태. 자, 십팔 번입니다. 자, 십구 번 그린 토마토 분이죠. 어, 금액이 만 구천 원입니다. 요것도 모양이 참 예쁘게 생겼죠. 그린 토마토 자체가. 자, 요런 아이. 자, 이거는 단품으로 만 구천 원이고 외경으로 재면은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, 자, 높이가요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이십 번 수피아분입니다. 삼만 칠천 원입니다. 요렇게 생긴 아이. 자, 요것도 사이즈가 제법 있네요. 자, 사이즈가, 어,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나오고, 그 다음 높이 구 센티미터. 자, 수피아분 요런 아이 이십 번입니다. 이십일 번은요 소단분이에요. 만 칠천 원입니다. 이것도 사이즈 먼저 재고 구 점 오 센티미터, 그 다음에 높이가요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. 소단분. 자, 이렇게 생긴 아이 이십일 번이에요. 이십이 번, 자, 개구쟁이분 세트입니다. 이 종이고요. 요 이 종 금액이요. 금액이 너무 착하죠. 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이것도 사이즈 먼저 재고 구 센티미터, 그 다음에 높이가 거의 십 센티미터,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이십이 번입니다. 이십삼 번요. 개구쟁이분 이 종이고요. 요것도 만 칠천 원. 자, 칼라 보시고 뭐 다 예쁘죠? 어, 칼라가. 자, 사이즈 조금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 보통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구에서 십일, 높이 십일 나오죠. 이십삼 번입니다. 이십사 번 개구쟁이 분 이 종입니다. 자, 요거는 그림도 예쁘게 들어가 있는 요런 분이에요. 자, 이것도 이만 천 원. 한 개에 거의 만 원이죠. 자, 십 센티미터. 그다음 핑크 요거 얘도 십 센티미터. 다음 높이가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십사 번입니다. 이십오 번은요. 자, 요것도 개구쟁이 분 이 종이고요. 둥근 형태. 자, 깔끔하게 나온 아이죠. 어, 이 종에 만 칠천 원입니다. 이거 사이즈 보시면 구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. 그다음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네요. 이십오 번입니다. 이십육 번 개구쟁이분 이 종, 요것도 만 칠천 원. 자, 칼라 보세요. 자, 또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, 그다음 높이 십 점 오, 어, 십 점 오 되네요. 이십육 번입니다. 이십칠 번은요 M분이에요. 자, 예쁘죠? 너무 귀엽고 깜찍하고. 자, 노란색 M분 요거가 지금 만 구천 원이고요. 요것도 입구가 살짝 좁게 나온 스타일이라서 육 센티미터, 그다음 높이 구 센티미터 됩니다. 요거 만 구천 원입니다. 이십팔 번요. 지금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가 쪼로록 같은 사이즈인데요. 자, 이십팔 번은 만 오천 원입니다. 왜냐면 여기 화 X 해 놓으셨는데 거의 표시가 안 나는데 여기 다리 부분 보이시나요? 음, 요 부분 때문에 어, 가격을 더 저렴하게 내주셨어요. 이십팔 번 만 오천 원입니다. 이십구 번도 마찬가지. 자, 금액 만 오천 원이고요. 얘는 요 옆에 까진 부분이 있어요. 자, 그래서 요것도 가격을 착하게 만 오천 원에 내주셨네요. M분입니다. 이십구 번 만 오천 원. 삼십 번은요. 자, 요것도 너무 깨끗하고 예쁘죠? 해윤분입니다. 해윤분.
자, 이렇게 예쁘게 생긴 화분, 요거는 만 원입니다. 만 원. 자, 사이즈 볼까요? 사이즈가 외경으로 좀 칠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고요. 그다음 높이가요 팔 센티미터 됩니다. 요 받침은 가지 않습니다. 화분만 가요. 삼십일 번. 자, 요것도 해윤분입니다. 만 오천 원이에요. 자, 예쁘게 생겼죠? 깨끗한 화이트. 자, 이것도 사이즈 재볼까요? 외경으로 재면 육 점 오 센티미터. 일단 높이가요 칠 센티미터 보시면 되겠네요. 삼십일 번 만 오천 원입니다. 삼십이 번. 자, 요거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사가 그루밍분입니다. 자, 예쁜 빨강이죠. 자, 요거는 만 사천 원이고요. 요것도 사장님이 화 X에 놓으셨는데 얘도 보니까 요거 다리 하나가 요렇게 모양이 매끄럽지 못해서, 어, 가격을 또 얘도 착하게 내주셨습니다. 동그랗게 올라가 있고, 자, 이거 사이즈 얘는 입구를 재야겠죠. 입구 딱 들어가는 사이즈 칠 센티미터. 그 다음에 높이 칠 센티미터 됩니다. 삼십이 번입니다. 삼십삼 번. 자, 요것도 그루밍분이고요. 예쁜 하늘색이에요. 모양 빵빵하니 예쁘게 생겼죠. 자, 요것도 금액은 만 사천 원. 사이즈는 거의 동일한데 여기 보시면 칠 센티미터 나오죠. 그 다음에 높이, 어, 높이 거의 육 점 오에서 칠. 삼십사 번. 자, 예쁜 그레이 색상입니다. 요것도 그루밍분이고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들어서 보면 요런 느낌이에요. 예쁘죠? 자, 요것도 금액은 만 사천 원. 사이즈도 아마 비슷할 텐데 칠 센티미터, 높이도 거의 육 점 오에서 칠 센티미터. 자, 그 다음 삼십오 번입니다. 삼십오 번은요. 자, 여기 모듬 세트를 내주셨는데 금액을 보세요. 금액이 만 이천 원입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다육이가 몇 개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 사장님이 삽목판에 열심히 예쁘게, 어, 얹어져 있던 애들을 다 헐어가지고 이렇게 모듬 세트를 또 내주셨거든요. 너무 깨끗하고 손질도 뿌리 정리까지 깨끗하게 다 하신 상태. 자, 요렇게 많은 아이들 만 이천 원에 보내드립니다. 삼십육 번. 자, 요거는 화분에 사각분이 심겨져 있는 모듬 세트입니다. 금액 보시면 이만 삼천 원이에요. 자, 사이즈, 이게 분 사이즈가 보시면 거의 십팔 센티미터 사이즈 큽니다. 여기에 지금 다육이들 빽빽하게 너무나 예쁘게 올라가 있죠. 이거 개수를 셀 수가 없었는데 대략적으로 거의 칠십 개, 팔십 개 되는 것 같아요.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자, 삼십육 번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삼십칠 번은요 토분이고요. 칠 종입니다. 칠 종 금액이 만 이천 원이에요. 자, 얘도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너무 귀엽게 이렇게 하나하나 예쁘게 심어 놓으셨거든요. 토분에, 어, 칠 종, 이 받침대는 가지 않습니다. 예쁘죠? 옆에 종이컵을 놨어요. 사이즈 비교해 보시라고. 삼십칠 번입니다.
자,
그 다음 삼십팔 번은 덮밥분 이 종 화분이에요. 자, 사이즈가 제법 있죠. 이렇게 새가 올라가는 덮밥분이 금액대 꽤 나가거든요. 자, 요런 아이 이 종이고, 먼저 이거는 먼저 왼쪽 아이가 화 X에 놓으시는 여기 살짝 갈라짐 있어서 그래서 이 이 종을 만 구천 원에 내주셨습니다. 이거 사이즈 보시면 거의 십일 점 오, 그 다음에 이 사각은 구 센티미터. 그 다음에 높이가요. 높이가 거의 육 점 오에서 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삼십팔 번입니다. 삼십구 번. 자, 삼십구 번부터 쭉 보시면 전부 다 덮화분입니다. 덮화분에 여기 자, 다육이가 올라가 있죠. 요거는 사장님이 주시는 선물 서비스입니다. 자, 덮화분 이 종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여기에 받쳐진 받침대는 가지 않습니다. 자, 요렇게 이 덮화분만 해도 금액대 꽤 나가는데 요렇게 이 종을 갖다가 다육이까지 선물로 얹어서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이것도 옆에 종이컵이랑 사이즈 한번 비교해 보세요. 자, 그 다음 사십 번입니다. 자, 요것도 덮화분 이 종이고요. 금액은 만 칠천 원입니다. 이것도 화 X 해놓은 거 있죠. 여기 보시면 여기에 표시는 잘 안 나는데 요 꽃, 요 꽃잎에 살짝 이렇게 깨진 부분이 살짝 있어가지고 또 이것도 금액 아주 착하게 내주셨고, 요 위에 올려진 다육이는 선물로 서비스로 그냥 같이 보내드립니다. 자, 사십 번이죠. 사십 번 만 칠천 원입니다. 아, 사십일 번 삼 종입니다. 덮화분 삼 종이고요. 금액이 만 구천 원입니다. 아이고, 예쁘게 올라가 있죠. 이거 저도 <laughs> 보고 깜짝 놀랐는데 여기에 원래 장식으로 구멍이 뚫려 있다 해요. 근데 사장님 이렇게 이렇게 캐시미어죠. 요 아이를 딱 꽂아 놓으셨는데 받으시는 그대로 이렇게 심으시면 된다고 하십니다. 자, 이렇게 삼 종 금액 만 구천 원입니다. 사십이 번 덮팥 삼 종입니다. 금액은 만 구천 원이고요. 자, 요거 그림 예쁘게 올라가 있어요. 자, 삼 종에 만 구천 원. 요것도 지금 다육이는 서비스로 이렇게 예쁘게 올라가 있죠. 자, 서비스로 보내드리고 사십이 번, 자, 만 구천 원에 보내드립니다. 사십삼 번 덮팥 이 종입니다. 자, 요것도 보시면 연꽃이 올라가 있는 그림이죠. 자, 요거는 금액이 만 오천 원이에요. 금액이 엄청 착하죠. 근데 이게 왼쪽, 왼쪽에 보시면 화분에 이렇게 깨짐 이렇게 있어서 금액을 더 착하게 내주셨는데요. 사이즈도 좋고 그림도 예쁘고 그다음 위에 다육이까지 같이 보내드립니다. 사십삼 번입니다. 사십사 번 덮팥 사 종입니다. 자, 요거는 또 무려 사 종이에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자, 사 종 금액이 만 구천 원이에요. 자, 위에 올라가 있는 다육이도 이렇게 알차게 선물로 이렇게 넣어 주셔가지고 받으시는 그대로 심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옆에 종이컵이랑 사이즈 비교해 보세요. 사십오 번 덮팥 삼 종입니다. 자, 삼 종 금액이요 이만 천 원이에요. 자, 화분이 종류가 세 가지가 다 예쁘죠. 자, 사이즈 비교해 보시고 요 밑에 받침대는 가지 않습니다. 자, 위에서도 사이즈 비교해 보시고, 자, 요렇게 받으시는 그대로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십육 번 덮팥 삼 종입니다. 삼 종 금액 만 구천 원이에요. 자, 요것도 하나 지금 사장님 또 화 X 놓으셨는데 여기 살짝 스크래치. 자, 요거 하나. 그 다음에 요 덮화분 구울 때 생긴 기포 있죠? 요거 때문에 또 화 X라고 해 놓으셨거든요. 자, 요렇게 덮화분 삼 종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사십칠 번. 자, 덮화분이고요. 삼 종입니다. 앞에 요거는 또 소라, 소라 껍데기 모양으로 예쁘게 또 심겨져 있어요. 자, 삼 종 금액 만 사천 원. 자, 사이즈 확인하시고 또 색감 또 예쁜 다육이 가지고 올라가 있죠.
사십칠 번입니다. 사십팔 번 덮밥분 삼 종이고요. 이만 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덮팥이 이렇게 기법이 이렇게 생긴 거, 이렇게 다 깎아서 이렇게 만든 거죠. 자, 요런 화분 삼 종 이만 천 원. 그럼 하나에 칠천 원 꼴인 거죠. 다육이까지 올라가 있는데 사십팔 번입니다. 자, 사십구 번 덮팥 이 종입니다. 자, 금액이 이만 천 원입니다. 자, 이것도 사이즈가 좋고 화분 예쁘게 생겼죠. 이것도 화 X 해놓은 부분이 있는데 이것도 굴 때 기포 발생한 거. 자, 뭐 사용하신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화분이죠. 요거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자, 요것도 오른쪽 사각분도 보시면, 자, 요 옆에 보시면 여기 이 부분 때문에 또 화 X 해 놓으셨어요. 그래서 아주 착하게 금액을 내주셨죠. 이만 천 원입니다. 자, 오십 번이죠. 자, 오십 번 덮팥 삼 종이고요. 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사이즈 옆에 종이컵 있어요. 아래쪽에 여기 받침 해 놓으신 거는 따라가는 게 아니고 요 위에 아이들만 갑니다. 자, 얘도 지금 예쁜 다육이가 이렇게 올라가 있죠. 자, 사이즈 종이컵이랑 비교하시고 덮팥 삼 종 만 칠천 원입니다. 오십일 번입니다. 덮팥 이 종이고요. 자, 가격이 끝내주죠. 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사이즈 보시고 이렇게 예쁜 덮팥분. 자, 위에서도 사이즈 이렇게 되고요. 자, 오십일 번 이 종에 보내드리는 금액 만 칠천 원입니다. 오십이 번 덮팥 이 종이고요. 자, 요거는 화분 가격이 꽤 있는 화분이잖아요. 요 화분 아시죠? 자, 그런데 요거 이 종을 갖다 지금 이만 사천 원에 내주셨거든요. 거기다가 다 요 예쁜 다육이들은 선물로 같이 보내드립니다. 오십이 번입니다. 오십삼 번 덮팥 이 종입니다. 자, 땡땡이 분, 어, 정말 깨끗하고 깜찍하고 예쁘죠? 땡땡이 분인데 요 이 종 금액을 만 구천 원에 내주셨어요. 자, 사이즈도 이렇게 좋은데, 자, 위에서도 사이즈 보시고 오십삼 번입니다. 오십사 번요. 덮팥 이 종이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얘도 화분이요. 뭐 연꽃이 올라가 있는 덮팥이 금액대 나가거든요. 다른 것보다. 이렇게 이 종에 이만 사천 원에 내주셨어요. 자, 그 다음 오십오 번 덮팥 이 종입니다. 자, 요거는 만 사천 원이에요. 요 받침대 안 갑니다. <laughs> 자, 요거는요, 모양 요렇게 생겼어요. 왜 각진 모양 요렇게 보이시죠? 자, 요런 모양. 자, 오십오 번 덮팥. 요 다육이는요, 선물로 그냥 보내드립니다. 마지막 오십육 번입니다. 덮팥 삼 종이고요. 만 구천 원이에요. 자, 요것도 이렇게 깜찍하게 생긴 화분 세 개를 다 보내드리는 금액이 만 구천 원인데 요것도 여기에 장식으로 구멍이 이렇게 나 있거든요. 여기 사장님이 요거 살구미인을 갖다 넣어 놓으셨어요. 이렇게 받으시면 요렇게 그대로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쁘죠? 마지막 오십육 번입니다. 자, 오늘은 힐링다육에서 번호가 좀 많았죠. 자, 화분이 단품도 있고, 어, 중간중간에 세트 구성도 있는데 화분 가격들도 너무너무 착하고, 그 다음 또 <laughs> 대박인 게 요 밑에 아이들 덮밥분이 심긴 이 종, 삼 종 세트의 아이들이 지금 다육이를 사장님이 선물로 다 이렇게 다 넣어 놓으셨어요. 자, 너무 예쁘죠? 다육이가 역시 올라가니까 더 예뻐 보입니다. 자, 그러면, 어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